오산시는 수원과 용인, 화성 등 대도시와 맞붙어 있지만 주변 도시들보다 상대적으로 낙후된 이미지인데요. 베드타운이라는 오명까지 나오고 있는 가운데 국회의원 후보들이 오산의 경제를 살리기 위한 저마다의 방안을 내놨습니다. 보도에 김성원 기자입니다.
수원과 용인, 화성 등 백만 대도시 옆에 위치한 오산시. 주변 도시가 비약적으로 발전하는 동안 오산시는 상대적으로 발전 속도가 더딘 상황입니다. 잠만 자고 통근은 타 지역으로 하는 베드타운으로 전락했다는 의견도 나오면서 총선에 출마한 두 명의 후보가 오산 경제 발전을 위한 각자의 공약을 내놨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차지호 후보는 오산을 국내 AI 산업의 메카 도시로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글로벌 연구진을 섭외해 AI 산업 클러스터를 조성하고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해 경제를 활성화하겠다는 전략입니다.
AI 관련 산업 클러스터가 오산에 유치가 되고 만들어지면 민간 자원들 그리고 국가 자원들을 끌어올 수 있는 타당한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산이 에이아이를 중심으로 구체적으로 일자리가 늘어나고 지역 경제가 활성화될 수 있는 방법을 살, 살펴보겠습니다.
국민의힘 김효은 후보는 오산에 양질의 일자리를 마련하기 위해 강소기업을 유치하겠다는 포부입니다. 특히 중장년층의 일자리를 확대하고 다문화 가정을 위한 일자리도 마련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일자리에 있어서 연령을 좀 상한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또 오산에는 현재 다문화 가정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다문화 가정의 엄마 아빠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생계를 또 유지를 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이들을 평생교육과 문화교육, 언어교육을 통해서 일자리 창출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오산 지역 경제와 일자리 창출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두 후보. 서로 다른 공약을 제시한 가운데 유권자는 어떤 후보의 손을 들어줄지 주목됩니다. Btv뉴스 김성원입니다.